송쌤의 살아있는 영어가 제공하는 e쉬운문법 제2강, 오늘은 명사의 수 성격 시간입니다. 명사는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로 나뉘는데, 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를 가리키는 a, n을 붙일 수 있고 복수를 만들 수 있어요. 보통명사, 집합명사가 여기에 해당되죠. 불가산명사는 a, n을 붙일 수 없고 복수를 만들 수 없고 추상명사와 물질, 고유명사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먼저 명사의 수입니다. 명사를 복수로 만들 때 규칙적으로 s나 es를 붙이는 규칙입니다. 목젖을 울리지 않는 무성음 p, t, k, f, s 같은 발음 뒤에 오는 s는 똑같은 무성음인 s가 옵니다. 그래서 무성음, 무성음끼리 어울린다는 무무상종 법칙입니다. desk에서 크, 끝발음 크가 무성음이므로 무성음인 s로 발음됩니다. Desks, cats, cups, roofs, myths 이렇게 발음되죠. 그러나 유성음 b, d, g, v, the, 몸 이런 것들이 오면 s 발음은 같은 유성음인 z로 발음되는 유유상종, 유성음은 유성음끼리 정답게입니다. 예를 들면 bed에서 d 끝발음이 유성음이므로 유성음 발음 z가 되어서 beds가 되는 거죠. Bugs, gloves, mouths 똑같습니다. 그 다음 우리 치찰음, 이빨을 마찰시켜서 내는 발음 치찰음 s, z, 시, 치. 그 다음 유성음 z 같은 발음은 s 발음과 비슷한 계열의 발음이므로 연결시키면 바서스, 박서스 이렇게 발음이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 모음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es를 붙이고 발음을 is라고 하게 되겠죠. 예를 보시면 buses, boxes, glasses, dishes, benches, bridges, ostriches. 그러나 stomach는 ch라도 크 발음이기 때문에 stomachs입니다. 주의하세요. 그 다음 자음 더하기 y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입니다. Lady가 ladies, baby가 babies, city가 cities. 그러나 고유명사일 경우 y로 끝나더라도 s만 붙입니다. 예를 보시면 the Henrys, 헨리 신의 가족들이죠.
모음과 y로 연결되면 y 플러스 s만 붙입니다. Days, boys, toys, keys죠. 그 다음 자음 더하기 o는요, es를 붙이고 발음을 z라고 합니다. O가 모음이니까 앞에 가요. Potatoes, heroes, echoes. 그러나 자음 더하기 o로 끝났지만 줄임말일 때는 o 다음에 s만 붙이고 z라고 발음하죠. 예를 들면 photograph는 줄이면 photo가 되죠. 그럴 경우에는 photos, es 붙이지 않습니다. Pianoforte를 줄이면 피아노가 되죠. 이런 줄임말 뒤에는 s만 붙입니다. Pianos. Automobile을 줄이면 auto가 되죠. Autos가 되죠. 그러나 모음 더하기 o는 o 다음에 s를 붙이고 z라고 발음합니다. Radios, kangaroos가 되겠죠. F나 fe로 끝나면 F나 fe를 V로 고치고 es를 붙입니다. Half가 halves, wife가 wives, leaf가 leaves, knife가 knives가 되죠. 그러나 F나 F로 끝났더라도 S만 붙이는 예외가 있죠. Roof가 roofs, strife가 stripes, grief가 griefs, dwarf가 dwarfs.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불규칙 변화입니다. 단복 동형이죠. 단수와 복수가 꼴이 같습니다. Fish, sheep, deer, swine. 한 마리도 fish고 두 마리 이상도 fish입니다. Fish라고 하시면 큰일 납니다. Species, 종이죠. Series, 시리즈물 알죠? 이런 경우에도 단수와 복수가 같습니다. 모음이 변화해서 복수를 만들죠. OO가 EE로 바뀌는 경우 roof, foot가 feet로, tooth가 teeth로, goose가 geese로, A가 E로 바뀌어서 복수가 됩니다. Man이 men, woman이 women. 이렇게 A가 E로 바뀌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EN을 첨가하는 경우입니다. Child가 children, ox가 oxen. OUSE로 끝나면 ICE로 바꿉니다. Mouse가 mice, louse가 lice.
SIS, sis가 SES, ses로 바뀝니다. Thesis가 theses로, crisis가 crises로, analysis가 analyses로, synthesis가 syntheses로. 외래어 m, on으로 끝난 단어는 a로 바뀝니다. Datum이 data, medium이 media, phenomenon이 phenomena. US로 끝난 단어는 I로 바꿉니다. Focus가 foci, fungus가 fungi, stimulus가 stimuli. 그 다음 상시복수입니다. 상시복수는 짝이 될 때는 항상 복수 취급을 한다는, 항상 복수이죠. Trousers 바지, gloves 장갑, scissors, glasses, pens 두 개죠. 짝. 학문명도 단수 취급하는데요. 항상 복수 s가 붙어 있죠. Economics, physics, mathematics, ethics, statistics. Statistics는 단수로 쓰이면 통계학이고요. Statistics가 복수로 쓰이면 통계자료란 뜻이란 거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그 다음 기타 복수 취급을 하는 단어들입니다. Goods, 상품, belongings, 소지품, riches, 재산, savings, 저금을 가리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상호복수입니다. 상호복수는 서로서로에 해당되는 거죠. Shake hands with, 악수하다, take turns, 교대하다, make friends with, 친구 사귀다, be on good terms with, 뭐 사이가 좋다, change cars, 차를 갈아타다. 그 다음 분화복수입니다. 단수복수가 의미가 다른 경우가 있겠죠. 대표적인 게 work, 일이고요. works는 작품이죠. Time, 시간, times, 시대, arm, 팔, arms, 무기, force, 힘, forces, 군대, people, 사람, peoples, 민족, glass, 유리, glasses, 안경, manner, 방법, 태도, manners, 예의, air, 공기, airs, 뽐내는 태도, good, 이익, goods, 상품, custom, 습관, customs, 세관, paper, 종이, papers, 서류, content, 만족, contents, 내용, 차례, cloth, 천, clothes, 옷, water, 물, waters, 바다, 강, quarter, 4분의 1, quarters, 숙소입니다. 복수 형태의 명사가 단수 취급을 하는 경우를 묶어보았습니다. 학문명은 항상 복수꼴이지만 단수 취급하지요. Physics, politics, economics, mathematics. 국가명 복수형으로 되어 있는 국가명도 단수 취급을 합니다. The Philippines S로 끝났지만 The United States, 그렇죠. The Netherlands 단수 취급합니다. 시간, 거리, 금액, 무게 등의 단위는 하나로 봅니다. 300 miles, 300마일 복수지만 단수로 받습니다. Is a long distance. $100 단수로 받습니다. Is big money. 48 hours has passed. 단수로 받는다는 것. 그 다음 부분과 전체 표시 경우에는 of 뒤에 명사가 단수이면 단수동사, 복수이면 복수동사로 받습니다. 부분 전체를 표시하는 말은 half of, some of, many of, most of, the rest of, the majority of, all of, none of 등이 있죠. 예를 보시면 of 뒤에 단수 명사가 오면 단수 동사로 받는 경우입니다. Some of the cake. 케이크 단수죠. 그래서 was rotten 단수로 받았습니다. The rest of the money. 자, money가 단수로 받죠. Was gone. Was 단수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of 뒤에 복수 명사가 오면 복수 동사로 받죠. Some of the students were absent. Students가 복수니까 were. The rest of the boys, boys가 복수니까 were absent. 그래서 뒤에 단수 명사가 오면 단수 동사로, 복수 명사가 오면 복수 동사로 받는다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중요한 상황인데요. 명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단수로 수식합니다. 중요합니다. A 10 miles race가 아닙니다. A 10 mile race입니다. 왜냐하면 mile이라는 명사가 race라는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0이 복수라 하더라도 miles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 Two $10 bill. 자, $10가 아니라 달러이란 명사가 bills라는 명사를 수식함으로 단수로 수식합니다. $10 bills. 10달러짜리 지폐들. 왜 bill 다음에 s가 붙었어요? 앞에 two, 두 장이죠. 그 다음 after 2 hours drive. 2시간 운전한 뒤에 after 2 hour drive로 고쳐야 됩니다. 그러나 소유격으로 써서 after 2 hours apostrophe drive는 됩니다. 24 hours operation 혹은 run 안 됩니다. hour이라는 명사가 operation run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므로 hour 단수로 고쳐야 됩니다. 24시간 영업이라는 말이죠.
She is 7 years old. 이런 경우에는 years가 서술용법으로서 수식하는 명사가 뒤에 없기 때문에 복수로 씁니다만 I saw a 7-year-old girl. 이런 경우에는 한정용법이죠. year이 girl이라는 명사를 수식함으로 year에 s를 떼야 된다는 것 꼭 알아두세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명사의 성입니다. 남성, 여성이죠. 남성 명사에 ESS를 붙여서 여성 명사를 만드는 패턴입니다. Actor이 actress, host가 hostess, waiter이 waitress, prince가 princess, emperor, empress, God, goddess. 기타 성의 표시를 보겠습니다. He goat가 she goat, bridegroom이 bride, hero, heroine, duke, duchess, bull, cow, bachelor, spinster, widower, widow, nephew, niece, wizard, witch, monk, nun. 국가명의 성입니다. 경제사회 문화적 측면일 때는 여성 명사로 받아서 she로 받습니다. England is proud of her poets. 영국은 영국의 시인들을 자랑스러워합니다. 국토지리적 측면일 때는 중성 it로 받습니다. United States is rich in its natural resources. 미국은 미국의 천연 자원에 있어 풍부합니다. London is famous for its fog. 런던은 런던의 안개로 유명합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명사 앞의 소유격 her, its를 절대 빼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체적 대상을 지정해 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런던이 런던의 안개로 유명해야지 다른 나라의 안개로 유명하면 안 되겠죠. 이번에는 명사의 격입니다. 인칭 대명사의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등은 정해져 있지만 일반 명사의 소유격은 주로 아포스트로피 s를 붙이는 게 일반적이죠. 사람과 동물인 경우 아포스트로피 s를 붙입니다. The man's stick, the cat's ear, man's book, the lady's boots 이런 식으로요. 무생물일 때는 아포스트로피 s를 붙이지 않고 of genitive, of 속격을 만들어서 뒤에 명사를 붙입니다. 예를 들면 the legs of the table, 테이블의 다리들. 테이블의 다리가 뭐죠? 책상 다리입니다. The hands of the clock. 시계의 손이 아니라 바늘을 가리키죠. S로 끝난 명사의 복수형은 S로 끝났기 때문에 아포스트로피만 붙입니다. The girl's rings, ladies' room, my brother's toys가 예입니다. 시간, 거리, 금액, 무게를 가리키는 명사 아포스트로피 S를 붙이죠. Today's paper, a day's journey, tomorrow's lesson, a pound's weight, a dollar's worth, within a stone's throw, without an instant's warning. S 뒤에 아포스트로피만 붙이는 경우는 복수인 경우겠죠. 10 pounds weight, 2 hours rest, 5 minutes walk, 10 miles distance, several years absence 등이죠. 복합 명사는 마지막에 아포스트로피 S를 붙여서 소유격을 만듭니다. Father-in-law, 장인어른, 시아버지를 가리키죠. Father-in-law's hat, 맨 뒤에 law에다가만 아포스트로피 S를 붙여 소유격을 만듭니다. 복수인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father-in-law's hats 이지만 제일 뒤에만 붙이기 때문에 father-in-law 다음에 S 아포스트로피가 아니라 law 아포스트로피 S만 붙입니다. 동격 명사는 뒤의 명사에만 아포스트로피 S를 붙이죠. My friend John's wife. 뒤에 John's에만 아포스트로피 S를 붙여서 소유격을 만들죠. My English teacher Mr. Song's house. Mr. 뒤에 명사 Mr. Song에만 아포스트로피 S를 붙여서 소유격을 만들었습니다. 각자 소유라는 것은 소유권이 각각에 있을 때는 각각 아포스트로피 S를 붙입니다. Tom's and John's books. 탐과 존이 각각 소유하는 별개의 책이죠. 그러나 공동 소유일 때는 마지막에만 아포스트로피 S를 붙입니다. Tom and John's books. 뒤에 John's에만 붙였죠. 탐과 존이 공유하는 책이죠. 무생물의 의인화, 아포스트로피 S 소유격입니다. Fortune's smile, 운명의 미소. Heaven's will, 하늘의 뜻. Nature's works, 자연의 작품. Nature's lesson, 자연의 교훈 등이죠. 독립 소유격은 넣지 않아도 유추 가능한 명사는 생략한다는 거죠.
건물이나 사무실인 경우에는 구태여 building, palace, office 등의 명사를 붙이지 않고 apostrophe s만 남겨놔도 뜻이 유추가 가능하므로 St. James Palace 같은 경우에 palace를 안 붙여도 된다는 거죠. The Mayor's Office, office 안 붙여도 되죠. 시장 사무실을 그냥 시장의 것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상점, 집 같은 경우에도 유추 가능한 경우에는 뒤에 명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My uncle's house나 place를 생략합니다. place는 house란 뜻이죠. The bookseller's shop. 그죠? 동일한 명사의 반복 시에는 소유격 다음의 명사는 생략합니다. This book is my brother's. 앞에 book이 나왔죠? 그래서 뒤에 book을 생략했죠. That car is Mr. Brown's. 앞에 car이 나왔으므로 뒤에 car를 붙이지 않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이중 소유격입니다. 전한정사와 소유격은 명사 앞에 함께 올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명사 앞에 전한정사나 소유격은 방이 하나뿐이기 때문에 한 녀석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한정사를 앞에 두고 소유격은 뒤에 가서 of 소유대명사의 꼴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전한정사라는 것은 명사 앞에 놓여서 명사를 수식하는 a, an, the, this, these, that, those, some, any, each, every 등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 my friend. 방이 하나뿐인데 friend 앞에 a 전한정사와 소유격 my가 함께 올 수 없기 때문에 뒤에 of 소유대명사의 꼴로 뒤로 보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a friend of mine입니다. This my father's camera. This 전한정사와 my father's가 방 하나에 들어가면 터져 죽죠. 그래서 my father's를 뒤로 보내서 of my father's, of 소유대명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this camera of my father's가 맞습니다. That big John's house도 John's를 뒤로 보내서 of John's, of 소유대명사의 꼴로 만들어줍니다. That big house of John's죠. Each his class가 아니라 each class of his.
No doctor's fault가 아니라 no fault of doctors. The Mr. Kim's report가 아니라 the report of Mr. Kim's가 맞습니다. Any my brother's schedules가 아니라 any schedules of my brothers가 맞죠. Every her part가 아니라 every part of hers 이렇게 되는 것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전한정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소유격은 뒤에 of 소유대명사로 바꿔주세요. 너무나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관용적 표현입니다. For God's sake, for pity's sake, 제발이란 뜻이고 at one's wit's ends, 어찌할 바를 몰라. For convenience sake, 편의상. For one's conscience sake, 양심상. At one's fingers ends, 뭐뭇에 정통하여. For form's sake, 형식 때문에. 소유대명사입니다. 소유대명사는 인칭대명사의 경우에는 mine, his, hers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되지만 일반 명사의 소유대명사 누구누구의 것은 소유격으로 그대로 남겨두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Peter's car, 피터의 차를 소유대명사로 바꾸면 Peter's, 피터의 것 이렇게 되죠. 인칭대명사일 때는 소유대명사는 his가 되겠죠. My sister's book은 my sister's, my teacher's copy는 my teacher's, 내 선생님의 것 이렇게 뒤에 명사만 빼버리면 됩니다. Mr. Stevens' house, Mr. Stevens, Mr. Stevens 것. Mr. and Mrs. Brown's photos, 브라운 씨 부부의 사진들 이럴 때는 Mr. and Mrs. Brown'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유격의 의미입니다. 소유자의 의미가 되겠죠. Tom's computer, 탐의 컴퓨터, Miss Song's desk, my dad's shoes, 소유자를 가리킵니다. 저자 발명자를 가리키기도 하지요. Shakespeare's Macbeth, 셰익스피어의 맥베스 작품, 셰익스피어가 쓴. Edison's phonograph, 에디슨이 발명한 레코드 플레이어. 그 다음 사용 목적 대상입니다. A girl's school, a school for girls, 그죠? 여자 학교죠. A car's owner, 그죠? 사용 목적과 대상입니다. 이번에는 주격 관계입니다. 소유격이요.
Mother's love of children. 엄마의 애들에 대한 사랑. 이거는 엄마가 애를 사랑한다는 주격 관계입니다. John's success. John의 성공이란 말은 John이 성공했다는 거죠. 주격 관계입니다. My daughter's death. 우리 딸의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 딸이 죽었다는 주격 관계입니다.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죠. My son's education. 내 아들의 교육이란 말은 someone educates my son. 누군가가 내 아들을 목적격 관계죠. 교육시킨다는 말이고요. Shakespeare's admirers. 셰익스피어를 찬양하는 자들, 셰익스피어를 those who admire Shakespeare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Caesar's murderers. 시저의 살인자들, 이 말은 시저를 살해한 사람들, 시저를 목적격 관계지요. Those who murdered Caesar의 뜻입니다. e쉬운문법 제2강 명사의 수, 성격 시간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